아, 안 올라가요?
왜 그러냐면 케이블이 한 칸이 밀려 있어서 세팅이 됐어요.
아,
무슨 말이냐면 이 한 칸이 변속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밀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.
예.
이거는 지금 그냥 뭐 이상이 있는지 점검 받으러 오신 거죠?
예. 아니, 저는 뭐 안 받으려다 이제 온 김에.
네. 온 김에 자, 일단 한번 볼게요. 뭐가 이상이 있는지. 일단 뭐 변속이나 뭐 이런 거 이상이 없었어요?
예, 변속은 뭐 괜찮았었어요.
변속 이상 없어, 이상이 있는데요.
그래요?
여기 보면
예. 예, 예.
이쪽에 보시면 지금 마지막이 변속이 안 돼요.
예, 맨 마지막 게. 아, 안 올라가요?
왜 그러냐면 케이블이 한 칸이 밀려 있어서 세팅이 됐어요.
아,
무슨 말이냐면 이 한 칸이 변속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밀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.
예.
보세요. 오, 변속 잘 돼.
예.
변속이 잘 되는데 결국은 한 칸이 밀려 있다는 거.
그렇죠. 여기가 밀려 있다는 얘기죠.
자, 지금 한 칸 올려볼게요.
예.
안 올라가죠.
어.
그러면 한 칸이 밀려 있는 거예요, 지금. 자, 이러면 이제 올라갈 때까지 돌려주면 돼요. 소리 안 날 때까지 멈춥니다. 소리 안 나죠? 그럼 이러면 세팅 다 된 거예요.
예.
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됐죠?
아, 예. 언덕으로 많이 올라갈 일이 없으니까.
늦게 떨어지면 한 클릭 정도 다시, 예.
풀어주고요.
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늦다 그러면 다시 살짝 잠궈 주셔야 돼요.
예.
빨리 떨어지죠?
예.
이러면 정상적인 거예요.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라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.
모르는 거죠, 뭐 제가.
네, 결국은 마지막 이게 28T인가요?
예.
28T를 사용을 못했었던 거예요.
그렇죠. 안 한 거죠, 지금까지.
이제까지. 그렇죠. 언덕길 올라갈 일이 없었었는 거예요.
아니, 올라가는데도 거의 이 끝까지는 안 올라가고 타요, 저는.
그런데 그냥 모르고 그냥 타신 거네요.
<laughs> 그렇죠. 모르는 거죠, 이게.
그죠? 그냥.
예, 모르고 그냥 탄 거죠.
그렇구나. 뭐 그럴 수도 있죠.
아, 근데 이걸로 그냥 이걸 안 하고 이걸로 조이면 되네요.
무감각하시면.
아, 속도는 조이는 건가?
일단은 기본적인 이제 한 개 나사 조정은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케이블이 그냥 한 칸이 다 밀릴 정도로 이렇게 이제 풀려 있었던 거죠.
예, 예, 예. 예, 아, 네.
예. 규격이 있었던 거죠. 뭐 다른 거는 브레이크나 이건 이상 없는 것 같은데.
딸내미. 예.
끝.